라벨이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되면 벗겨서 여러분들 부착을 하시면 되죠. 그러면 벗겨내면 다이모라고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라벨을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부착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라벨을 여러분들이 그냥 부착하시면 끝이에요.
안녕하세요, 창성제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거 다이모라고 라벨 프린터 들어보셨어요? 미국, 유럽에서 오피스 쪽에서는 최고거든요. 제가 뭘 하나 설명해 드리려면 이 활용을 설명해 드릴게요. 활용을 설명하기 전에 보세요, 여러분들. 저는 보통 이렇게 카톡으로 주문을 받아요. 저희 거래처에서 카톡으로 주문을 주신 건데, 제가 가끔씩 보세요. 택배 송장에 보세요. 여기 제가 복사했어요. 주문하신 거 경동택배 어딘지 가끔 모를 때. 그럼 여기서 복사했죠. 그죠? 그 다음에 보세요. 여러분, 이게 제가 아까 제일 처음에 보였던 다이모죠. 다이모를 키시면 제가 보세요. 신규라고 눌렀어요. 신규 라벨을 선택하시면 전 라벨 프린터 이렇게 쭈루룩 있는데 지금 연결되어 있는 거, 오늘 설명해 드리고 싶은 거, 다이모 라벨 라이터 이거 550 터보예요. 그리고 라벨지도 이렇게 자동으로 돼 있어요. 자, 보시면 뭐냐면 보세요. 제가 이걸 선택해서 이 라벨을, 그리고 나서 여기 보이죠, 여러분들. 제가 금방 복사했죠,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제가 복사를 한 거를 여기서 그냥 붙여넣기를 했어요. 그러면 아까 제가 붙여넣으려 했던 거 내용이 여기 들어와 있죠. 그쵸? 이게 지금 자동으로 하는 게 너무 작죠? 제가 조금 넓힐게요. 넓히면 180 정도 크기로 했어요. 자, 그러면 자동으로 된 걸 해제를 하세요. 그러면 폰트가 지금 4폰트로 돼 있는데 제가 한 16폰트를 했어요. 이 빨간 색깔 보이시죠? 칸이 작다는 얘기예요. 지금 라벨은 54 곱하기 101, 54mm, 5.4cm 곱하기 10cm 라벨인 거예요. 그러면 제가 보세요, 여러분. 아까 이렇게 했더니 제가 톡으로 불러왔던 내용들이 여기 붙어져 있는 거죠. 그러면 제가 글씨를 안 맞으니까 여기서 제가 부장님 노란색 여러분들 보셨죠? 그러면 여기서 은은 빼버리고요. 왜냐면 박스에다 붙일 거니까. 경동. 그런데도 요 글씨가 여전히 남죠. 즉 글씨 폰트가 야 16폰트 가지고는 안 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다시 또 엔터를 쳤어요. 아까 이 빨간 게 없어지죠. 이 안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자, 우리가 택배 박스에 붙일 때 부장님 요거 필요 없죠. 그러면 노랑 라벨 70mm one roll 하나 롤, 그리고 이거 좀 움직일게요. 오케이. 그러면 그리고 나서 내가 이렇게 해서 좀 더 예를 들어서 글씨 크기를 16폰트에서 20폰트 가볼까요? 20폰트 갔더니 역시 글자가 넘어간다. 선을 넘었다. 너. 그러면 20폰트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글씨를 다시 뭐 제가 18폰트 정도로 바꿀 수도 있고요. 자동 맞춤은 아니니까. 그렇죠, 여러분? 내가 그럼 원하는 폰트로 이렇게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글씨를 아까 선택한 거 있죠, 여러분들. 글씨를 노란색에서 뭐 예를 들어서 아까 20 정도는 안 됐으니까 16폰트로 다시 맞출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이게 지금 여러분들 라벨이 된 거예요. 제가 인쇄를 하죠. 그러면 실제 출력된 거 붙인 거 한번 보세요. 제가 어떻게 했나? 인쇄 눌렀어요. 그럼 프린터로 전송. 지금 프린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그림 한번 보세요. 네, 보셨죠? 이렇게 해서 라벨을 붙이시면 돼요. 되게 간단해요. 라벨이 뭐 대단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무실에서 이러한 어떤 간단한 라벨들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부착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이모 라벨 프린터기가 저희 사이트 잠깐 보시면 저희 사이트 저기 보시면 프린터 라벨이라는 저희 사이트예요. www.printerlabel 들어가셔서 어디 들어가세요? 뭐 엡슨, 브라더 다 많이 판매하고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 다이모 들어가 보세요. 다이모 들어가 보시면 조금 전에 제가 했던 거 여보 터보예요. 터보는 랜선으로 여러 사람이 같이 쓸 수 있어요. 이거 쓰셔도 되고 혼자 쓰시려면 그냥 이거 550 이거 쓰시면 돼요. 그럼 제가 이거 눌러볼까요? 가격은 20만 9,000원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보시면 제가 아까 설명해드렸던 내용들이 이렇게 쭈루룩 있어요. 오피스에서 사용하기 편하고 기존에 A4로 했던 뭐 애니라벨이나 폼텍이나 이런 라벨도 좋아요. 하지만 이거는 A4를 출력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까 보셨죠? 라벨 하나하나를 출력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에요. 여기저기 붙일 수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다양한 라벨 사이즈를 여러분들 구매하셔서 장착만 하시면 돼요. 너무너무 간단해요. 그래서 오늘은 다이모 라벨 프린터로 여러분들 조금 전에 보셨죠? 얼마나 쉽게 간단하게 스티커를 만들 수 있는지. 카톡에 있는 내용 아까 보셨죠? 그냥 복사해서 아까 제가 어떻게 했어요? 붙여넣기 했죠. 그래서 글씨 크기만 조정하면 멋지게 라벨 스티커를 만들 수 있습니다. 구매 창성제일 사시고 다이모 한국 코리아의 공식 대리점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총판 따로 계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